6SET 대결 시작됐습니다. 프로토스 도재욱 선수입니다. 이에 맞선 테란 이재호 선수예요. 자, 흐름 자체가 지금 도재욱 선수 좀 넘어간 상황에서 이재호 선수 다시 흐름을 좀 바꿔야 되는 6세트 경기입니다. 라데온이에요.
네. 상대의 빠른 트리플을 노리는 찌르기도 나쁘지 않았었고 결과론적으로 그리고 나서 업그레이드를 차분하게 이어갈 수 있는 상황을 계속해서 만들어내면서 프로까지 찍어내기도 했었습니다만은 도재욱 선수의 치고 빠지기 그리고 이제 상대방과의 정면 전투를 피하면서 추가 멀티를 가져가고 그다음에 상대의 정말 막강한 병력이 빠져나간 그 빈틈을 계속해서 노려주는 이런 게릴라성 플레이를 이재호 선수가 막아내질 못했습니다.
네.
도재욱 선수가 그러니까 이전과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예, 좀 멘탈이 깨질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그 전투에서 처절히 살아남았습니다.
네.
특히 초반에 왔었던 그런 이 vulture와 탱크의 그런 공격은 프로토스로서 막 좀 답답하고 막 짜증나고 이거 막아도 이거 내가 좀 이득을 본 건가? 뭐 이런 생각 많이 하다 보면은 이 끌려가는 그런 경기가 만들어질 것 같았는데 오, 아주 단단했어요.
네.
네.
라데온에서 ASL map 데이터 7대7, 도재욱 선수 2승 1패, 이재호 선수는 첫 경기고요.
7대7.
프로토스전. 기세가 좀 넘어간 상황에서 그리고 이재호 선수 입장에서도 될 듯 될 듯 하다가 지금 마지막에 쓰러졌거든요.
네. 분명히 그 상대방 앞마당 지역 쪽 그리고 트리플 그 사이에 있는 언덕까지만 올라가서 자리를 잡았으면은 상대의 숨통을 쥐을 수 있는 자리였거든요.
네.
근데 도재욱의 물량이 너무 끊임없이 나오니까 결국 vulture나 추가 병력이 오기 전에 그 언덕 지역을 장악하지 못했습니다. 이재호가 힘이 좀 부족한 이런 상황이 만들어졌었고 결승에 가까워진 선수는 있지만 결승에 올라간 선수는 아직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실망할 필요도 좋아할 필요도 없습니다.
네.
이후에 내리 2연승을 따내면서 경기를 뒤집어 버릴지 아니면은 여기에서 경기를 끝내면서 생애 최초로 결승에 올라가는 영광을 맞이하게 될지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맞습니다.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거든요.
네, 10년간의 역사 속에서 잘 되는 시즌도 있었고 잘 못 되는 시즌도 있었고 그리고 잘 되는 시즌마다 아, 이번에는 정말 다르다라는 이야기를 항상 들어왔었던 선수가 도재욱인데 생애 최초로 가장 결승 근처에 와 있어요 지금.
네. 맞습니다.
3대 2입니다.
스코어상으로 그동안의 그 다전제에서 테란만 만나면 무너졌던 도재욱 선수가 패패승승승으로 스코어상으로 앞서 나가고 있고요.
네,
좀 희한했거든요. 테란 상대로 아주 강력한 그런 선수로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네. 그렇죠. 이재호 선수는 여기서 다전제에서 프로토스에게 좀 지지 않는 포스를 보여주면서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만 자, 위기가 펼쳐졌고
그렇습니다. 다전제 승부 안에서 이 정도로 높은 승률과 높은 어떤 그 프로토스전 60%라는 승률을 가지고 있는 것은 어려운 순간도 극복을 많이 해왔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지금도 그 어려운 순간인데 극복할 만한 능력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죠?
예, vulture는 지금은 새어 나갔는데 추가적으로 병력이 dragoon이 찍혀서
야,
아둔이에요.
아, 피니시 전략을 씁니다 지금은.
네. 자, 여기서
다크 드랍 같은 거.
예, 난입만 안 시키면은 걸릴 일이 없죠.
변수까지 만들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 Probe.
Probe가 마지노선을 지킵니다.
자, 이게 탱킹이 과연 이거 비밀을 보여주면 안 될 텐데요.
Probe가
네.
네, 아!
아니, 벌써 체력!
와, 괴수!
와, probe 4 probe.
와, 이 작은 괴수들이!
커버를 했습니다.
와!
이야, 다크 드랍을 준비합니다.
이걸?
예. 와, 속으로 이거 예, 도재욱 파이팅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와.
예, 이거 됐다 싶은 순간이 분명히 있거든요.
네. 네.
그게 바로 지금이 아닐까
그렇죠.
예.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거 좀 막아냈고, 그러면 probe까지 동원했어?
네, 상대방의
예.
의심해야 돼요.
본진을 보질 못하는 상황이니까 아카데미를 좀 빨리 지어서 comsat을 좀 일찍 달아서 상대의 전략을 의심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들려고, 볼 수 있는 상태를 만들려고 하는 거는 좋은데, 일단은 오늘 경기에서 내내 나오지 않았었던 다크 드랍을 경기 끝내기 전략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네. 네. 자, 마지막 펀치에 그 기를 모으고 있어요.
예. 일단 저 이 탱크가 나가보는 것은 상대방 병력 수준 예, 확인하기 위함이고요.
네,
병력이 생각보다 너무 적으면 무조건 테크예요.
그렇습니다.
Templar Archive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상대방 인터뷰하러 나가는 거거든요.
내려오고 있어요.
내려가서 너 무슨 준비하고 있어? 트리플이야? 아니면 정상적인 테크야?
빼요? 우선 뺍니다.
네, 우선 뺍니다. 이게 여지껏 도재욱은 로보틱스, 그 다음에 observatory 2게이트, 거기에서 3게이트 이어가면서 트리플이었거든요.
네. 스캔 달아요. 스캔 달아요.
예, 지금 일단 엄청 빨라요. 자, SCV
네.
네.
욕심 안 부리고 comsat 두 개를 붙이긴 했는데 comsat만으로는 100%는 막지 못해요.
네.
예, 하지만 골리앗이 서포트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셔틀 아케이드가 안 돼요.
네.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빠른 스캔은
엠베 올라가고 저 armory도 올라가고.
대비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네.
아, 딱
자,
야, 이건.
걸렸어요.
망토까지!
야, 이거 인증샷을 찍어버리네요.
아, 이러면은
네. 이게 증명사진이에요.
예, 재사용하려고.
재사용 다시 달려고, <laughs> 예, 다시 달아서 또 쓰려고.
네. 와.
이러면은 전략을 수정해야 돼요. plan B가 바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네.
예, 정면 압박까지 가면서 어떻게든 교란시켜야 됩니다, 프로토스.
네, 빠른 스캔이 결국은 좋은 한 수가 돼버렸어요. 이게 셔틀 아케이드가 안 되기 때문에, 골리앗 때문에라도.
네. 자, 하나는 걸어서 지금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정면 돌파 이거.
없어요, 없어, 없어요.
하나 쓸어요.
자, 셔틀을 미끼로
예.
그러면 지금 만드네.
던져주고,
어?
걸어요.
자, 이 지역 앞마당.
들켰으니까 선택할 수 있는, 아니 무슨 다크 드랍을 안 하고 다크가 걸어갑니까?
네, 지금 내려놓고 여기도. 예. 네.
와, 걸어다크로 앞마당 벙커
네.
와!
야, 벙커 깨요?
깼고요.
예, 이거 무조건 프로토스라면 다크 두 마리 태우고 여기 본진 가야 되는 거거든요.
네.
예, 야, 이거는 진짜 상대방의 예측을 벗어나는, 이거 물론 막히기는 막힙니다.
네, 따로따로 태워서. 네.
근데 안 당할 수 있는 거를 상황을 만들어냈단 말이죠. 본진에 여기 이쪽에
네. 여기 하나.
셔틀이 떠 있었고요.
여기 하나가 와, 길 막아요.
스캔 다 빠졌을 텐데요.
네, 이러면은 기술에 막히는 거죠.
Dragoon이랑 야, 하나 한 방. 와.
그리고 트리플이 돌아갈 때까지만 시간 끌어도 돼요.
예.
결국은
그리고 나서 여기서 넥서스를 올리고 있습니다.
상대도 스캔 달고 뭐 하고 뭐 하느라 팩토리가 많지가 않습니다.
네.
이게 터렛도 지었어야 되고 이러니까 3팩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오.
예.
인구수 줄여가면서 이거
네. 최대한 좀 준비를 여기서 셔틀은 좀 옵저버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이거 예, 공격 타이밍을 좀 빨리 잡을 수도 있는데요, 테란이.
네, 그렇죠.
예, 프로토스는 일단 성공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예, 앞마당에서 뭐 아주 엄청난 피해를 입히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배를 에라 모르겠다, 배 좀 불리고 보자, 뭐 이 생각할 수 있단 말이죠.
네. 네.
네, 그런 상태이고 지금 이 타이밍을 어쨌든 저 게이트가 다 올라가기 전에 타이밍을 잡을 거면은 지금 잡아야 됩니다.
지상병력 생산 들어가고 있어요. 와. 다크로 시간 끌기.
예, 예, 그러니까 다크도 이게 계속 찍어낼 수는 없거든요.
네,
네.
좀 가스가 들어가기도 하고.
네,
여기서 탱크 좀 내려오고 있습니다.
좋은 위치에, 예, 좋은 위치에
예, 다 내려온 건 아니에요 지금 병력이.
probe 하나가 오 용감하게.
터렛 짓는 게 최고겠고. 그렇죠?
자, 여기 dragoon 하나가 오.
아, 이거 다크 랠리일 수도 있어요.
예, 병력이,
아, 꼬입니다, 스텝.
아야야야야야야.
아, 병력을 중간중간에 다 내버려주고,
예. 아, 이거 예, 좀 키가 좀 꼬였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 지금 프로토스 배불리는 타이밍이라서 병력이 얼마 없는데 이렇게 잡히면
네,
네.
위험해요.
이게 시간도 못 끌고 사실 테란도 대비할 겸해서 병력이 다 나온 건 아니었는데 일부 나온 병력 가지고 이득만, 이거
네.
아,
랠리가,
자, 지금 여기가 예, 여기가 좀 깨졌나요, 리플이?
예.
야야야, 이거네요, 이거네요.
예, 이겁니다 지금.
예, 아까 전에는 네. 다시 하나 바꿔.
자, mine, mine, mine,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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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아, 스캔 잘 들어갔어요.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재호.
네.
예. 아, 이거 완전 몰렸는데요,
자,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네,
구석까지.
네, 지금 완전히
예.
구석까지 몰렸는데 자 스캔.
병력 밀고 내려오고 있어요. 아, 이거 이재호.
아, 이거 한 방이 부족해야 되는 거거든요, 프로토스는.
예, 이재호 선수는 좋은 자리를 잡을 수 있죠.
네.
중간중간에 지금 어쨌든 그 어려움들을 겪고 여기 지금 앞마당에 자원적인 데미지가 조금 있어도 병력 모아서 밀어야 됩니다.
네. 뒤에 있는 병력이 내기고,
한 번의 전투예요. 한 번의 전투.
자, 마인 쪽으로.
자, 이거 pylon까지 부서지고 좀 오픈된 공간에서 싸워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뒤에 있는 터렛 하나.
자, 이재호도 추가 병력 흘러내려오면서 따로따로 잡았고 마인 끌기.
추가 병력 들어와요. 자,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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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야, 뭐야?
아, 오, 3탱크.
예, 3탱크 뒤에
야, 여기도 마인!
아, 3드라가.
네.
자, 지금 뒤에서도 자, 다크 하나에
zealot들이 꾸역꾸역. Zealot들로 나와요.
와, 마인!
zealot들.
마인 제거했어요.
오, 야, 야, 야.
와, 스스로 제거.
mine 제거, mine 제거, 마인 제거. 자, 들어오면서 자, 피말리는 승부입니다. 지금
네.
예.
여기서 뚫느냐 아니면 막느냐?
앞마당에 근데 탱크 셋이 남았고 vulture가 추가가 됐기 때문에 병력이 지금 없어요.
네. 자, 지금 마인 끌기.
마인 끌기 대박 한 번밖에 없어요.
Mine 드리블, mine 드리블, 마인 드리블. 우와, 마인 제거.
야, 체제.
체제!